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laughs> 자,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드디어 1000만 유튜브가 아닌 1000명 유튜브가 됐어요. <laughs> 1000명 유튜브가 돼서 저희 저기 뭐야 실장님께서 막 그거 뭐 그 신청한다고 하더라고. 뭐 애드센스 뭐 그런 거 있다고 하대. 저 진동 좀 잠깐 꺼주고. 지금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독자분께서 문의를 해주셔가지고 그거 설명을 우 하다가 보니까 요 문의가 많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올려드릴게요. 자, 싱크홀, 포트홀. 다음 영상에 대리운전 영상 하나 해야겠다. 자, 요거 뭐야? 싱크홀, 포트홀, 싱크홀, 포트홀 뭐 똑같은 말일 수도 있겠지만 사전적 의미는 뭐 찾아보세요, 사전에. 자, 도로가 이렇게 있잖아요. 도로가 있는데 또. 자, 우리 중앙선으로 하자. 이건 중앙선. 자, 경계에서 영조물까지 할까요? 자, 싱크홀, 포트홀, 영조물. 자, 이게 뭐야? 이거 궁금하면 쳐보세요. <laughs> 설명하다 보면 뭔지 나와. 자, 우리 차량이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차량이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자, 이번 사고는 차랑 사고 난 게 아니에요. 뭐랑 사고 하나? 싱크홀, 포트홀, 영조물이랑 사고가 난 거예요. 요거 제가 그린 거 요거 뭘까요? 요거 뭘까요? 요거는 경계석을 제가 그린 거예요. 제가 미술학도가 아니라서 그림 잘 못 그려요. 나중에 저희 큰딸내미가 실력이 좀 많이 늘어나면 와서 그려달라고 하면 돼요. 한 2년 정도 유튜브를 제가 할 수 있다면. 자, 경계석이 이렇게 있잖아요. 경계석 이게 뭐야? 인도와, 여기가 인도예요. 뭐 자전거 도로도 있고 인도도 있고, 인도와 도로를 나눠주는 그 돌멩이 있잖아요. 돌멩이. 그 뭐야? 현무암 말고 화강암, 인공 화강암이라고요? 현무암이 화강, 아씨, 지구과학 잘했는데? 어쨌든 간에 뺀돌반돌한 그 돌. 그 돌이 인도랑 도로랑 나눠져 있잖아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튀어나왔다. 우리가 차가 가는데 이거를 못 볼 수 있어요. 안 보일 수 있어요. 왜? 뭐 햇빛이 비쳤을 수도 있고, 그냥 여기 뭐 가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차가 이렇게 라운징 코너를 도는 코너 도로였는데 여기 튀어나왔을 수도 있잖아. 도는데 갑자기 팍 튀어나오면 걸릴 수 있잖아요. 그죠? 누군데?
형수.
왜 자꾸 전화하는 거야? 차 물어보려고 하는 거야? 차 지금 주차하러 갔다고. <clears throat> 어. 꺼졌어? 키는 어디 있어? 아, 키는 있어? 멀리서 보니까 불 꺼져 있는 것 같아? 음, 됐어. 꺼졌으면 됐어. 내 이따 들어가다 보지 뭐. 자, 이어서 갈게요. 자, 이런 경계석이 나와 있거나 이런 시에서 관리하는 영조물이 문제가 있으면 시에 영조물 배상책임이 그려져 있죠. 자, 이런 것들. 포트홀 뭐야? 이렇게 가는데 여기 뭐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중에 보이다 보면 우리나라 도로는 거의 다 아스팔트가 많기 때문에 아스콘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게 수명이 굉장히 짧죠. 뭐 아스콘과 콘크리트의 차이는 네이버에 쳐보시고, 아스콘이 우리나라의 대부분인 도로인 이유도 네이버에 쳐보시고, 제가 그거 얘기하다 보면 2시간 걸려요. 저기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까지 가야 돼. 자, 이 아스콘이기 때문에 도로가 많이 손상이 됩니다. 수명이 짧아요. 그래서 크랙도 많이 가 있고 파인 데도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도로는 아스콘이기 때문에 밑에 이 물이 많이 차가지고 저기 뭐야 노면이 눌러 들어가면 이 위에는 도로가 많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정말로. 이런 거를 포트홀 싱크홀 사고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떻게 처리했냐. 제가 이거 설명해 드리려고 뭐 하는 건 아니야. 저 누구야? 박상무야. 이상한 거 많이 알려준 사람이잖아. 이거를 어떻게 받는 걸 알려주는 거야? 100%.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럼 일반인들은 자차 처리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구독자 중에 또 몇 명이 욕을 하겠지. 저한테 또 구독자가 꼭 욕하는 사람이 제가 보면 구독자는 욕을 안 해. 왜? 구독자는 나랑 어느 정도 친분이 쌓인 거거든. 근데 욕하고 댓글 다는 사람은 꼭 구독을 안 했어. 지나가다 욕을 하더라고. 지나가다 욕하지 말고 영상을 1편부터 이렇게 보다 보면 중간에 바뀌는 내용이랑 설명한 내용이 있잖아. 그걸 다 보고 욕을 하라고. 그리고 욕하려면 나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을 해서 욕을 해. 왜 이렇게 댓글에 대고 하냐고. 댓글에 대고 욕하고 싶게. 자, 이거를 욕하려면은, 자, 봐요. 아니, 그냥 시에다가 보험 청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시에다가 보험 청구하면은 보험 처리 해줍니까? 해줄 수도 있어요. 그 시장 담당자가 그날 컨디션이 좋으면. 근데 거의 10건 중에 9건 보험 처리 안 해줍니다. 왜? 귀찮아요. 일단 첫 번째. 공무원이 귀찮으면 안 되는데 귀찮아요. 네. 두 번째, 써야 되는 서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안 해줍니다. 자, 다른 이유도 있겠지. 그건 알아서 물어보시고. 자, 순서를 보통 어떻게 하시면 자차 처리를 해요. 우리 자차 처리하면 자부담금을 내죠.
자부담금은 제가 설명해줬고, 자부담 가려면 자차 처리하면 우리 보험사가 해당 관할 소유 관리하는 업체 또는 기관에 소송을 겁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자, 자차 처리합니다. 아니면 자비 처리를 해요. 자비 처리. 자비 처리 뭐야? 내가 수리하겠다는 거지. 자비 처리나 자차 처리를 하고 국배책을 청구합니다. 국가배상을 청구해요. 국배책을 얻다가 해당 검찰청 법원에 청구합니다. 자, 이런 방법이 많은데 왜 내가 지금 이 보험 청구 처리를 얘기하냐? 이거 거의 대부분 이걸로 처리하면 거의 뭐 100건 중에 99건은 과실 잡혀요. 운전자 과실 잡아요. 운전자 과실 20%에서 80% 이상까지 잡아요. 80%까지 잡는다고. 운전자 과실. 많이 잡을 건 진짜 많이 잡아요. 근데 우리 보험으로 가면 과실 없이 해줍니다. 담당자가. 네. 어떤 식으로 해줘? 협의하면 됩니다. 내가 렌트 조금 싼 거 탈게. 과실 좀 잡히니까. 아니면 내가 공장 사업소로 들어갈 거 일부 공장을 수리할게. 그냥 100% 해줘. 그 보험사는 해줍니다. 왜? 정식으로 들어가면 비싸고 많이 나오니까 해줍니다. 네. 자, 소유관리하고 이런 데다 국배책하고 소송 걸면 이걸 비용을 얼마를 받았든 싼 데 싼 데 상관없이 법원에서는 이 전체 청구한 금액에다 과실을 매긴다고. 나중 가서 협의가 안 되잖아. 그럼 이거 보험을 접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깔끔해. 100% 다 받을 수 있어. 알려줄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 또 우리나라 공무원, 이거 만약에 공무원 사장님들 이 영상 보면은 쫓아올 것 같은데. <laughs> 일 많아졌다고. 자, 우리 공무원 사장님들 영상 보시면 <laughs> 욕하지 맙시다. 일 조금 늘어난 것 뿐이니까. 자, 어떻게 접수하시냐. 해당 도로에 첫 번째 체크할 거 지번을 정확하게 찍습니다. 왜 정확하게 찍으셔야 되냐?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지번을 정확하게 어떤 방법을 통해 찍어요? 요새 지도 많잖아요. 카카오 지도.
저는 대부분 요걸 씁니다. 카카오. 카카오를 어떻게 써요? 내가 그 현장에 가서 그 옆에 인도에 가가지고 카카오 내가 있는 위치를 보내기를 친구한테, 그럼 지도가 이렇게 뜨지? 그럼 그 지도랑 여기랑 맞춰봐. 그럼 여기 지도랑 이렇게 깃발 옮겨가지고 거기를 딱 찍어. 그럼 그게 어디 몇 번째 딱 나와. 그럼 그거를 캡처 탁. 그러면 여기가 위치가 어딘지 알아. <laughs> 요 위치를 파악하는 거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사고 사진을 많이 남겨놓으셔야 돼요. 블랙박스 영상은 필수고요. 영상은 필수예요. 영상 없는 차는 그 사고를 증빙할 수 있는 걸 본인이 피해자 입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여기서 차가 터졌는지, 여기서 범퍼가 작살이 났는지 본인이 CCTV를 경찰 신고하시든 뭐 지나간 차를 따시든 하셔야 되고, 근데 지금 싱크홀, 포트홀, 영조물 사고 같은 경우에 10명이면, 아니 100명이면 99명은 영상 다 갖고 있어. 왜? 영상 없는 사람들은 이거 아예 저한테 묻지도 않더라고요. 영상을 갖고 저한테 보여주기 시작해요. 그럼 제가 영상은 있으신데 사고 사진이 있어야 됩니다. 현장 가셔서 이 차가 이렇게 부서져 있던 거, 여기가 패여 있던 거, 이거를 실질적으로 많이 찍으셔야 돼요. 사고 부위도 많이 찍으셔야 돼요. 자, 영상, 사고 사진, 사고 지역 사진, 이거 다 챙기셔서 카카오 지도에서 집어 찍으셔서 해당 지자체로 전화합니다. 어디다 전화해요? 자, 일단 첫 번째 시청으로 전화하시는 게 맞죠. 자, 시청에서 전화하시면 뭐 다산콜센터로 하시든 뭐 시청에다 전화하시면 시청에서 관할 구청을 알려줍니다. 이거 번거로워도 하셔야 돼요. 번거로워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정확히 어디가 이걸 도로를 관리 감독하고 있는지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구청에도 나와 있지만 뭐 각 전국 어디 도로, 뭐 지방도든 안에 있는 무슨 도로든 어떤 도로, 외곽도로니 뭐 우회도로니 이런 데가 관할 주체가 다 다를 수 있어요. 예, 서울만 해도 관할 주체 얼마나 많은데 고속도로도 있고, 그죠? 관할 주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메인으로 전화하셔서 물어보시고 이쪽에서 여기를 알려주든 뭐 고속국도 관리를 알려주든 또 어디를 알려주든 어디 알려주든 이거 뭐 5번에서 6번 정도 전화 옮겨 타는 거 감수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와서 유튜브 찾을 정도인데 이거 감수 안 하세요? 감수하셔서 찾으세요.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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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고. 만약에 이거 찾다가 찾다가 진짜 못 찾겠어. 그럴 때 저한테 전화하세요. 그럼 제가 찾아줄게. 그럴 의사는 있고. 자, 찾아보고선 연락하세요. 안 찾아보고서 나한테 전화해서 아이, 저희 도로 몇 번 직원인데 누구 관할 구역이에요? 어디까지 찾아봤는지 제가 연락처 달라고 할 거예요. 어디까지 찾아봤는지 연락처 달라고 할 거예요. 찾아보시고 정말 못 찾겠으면 연락하시고. 자, 그러면 배상 주체가 생겼어요. 3번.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구청, 무슨 건설과, 건설도로관리과 관할이다. 자, 여기서부터가 워야, 워. 시작이야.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이죠. 여기서부터. 싸우지 마시고 합리적으로 얘기하세요. 여기서 전화하시면 얘기합니다. 여기 관리자한테 전화하시면 관리자분이 첫 번째, 자, 국가배상책임 청구하세요. 자, 얘기하시면 된다. 싫어요. 난 자차보험 자기부담도 내기 싫고요. 국가배상금 하기 싫어요. 접수해주세요. 자, 운행이 가능한 차의 경우에 그렇게 가고요. 만약에 심지어 운행이 안 되는 차다. 그러면 타이어 하나 갈아놓고 나머지 범퍼 부서진 거 이건 운행을 해도 되면 그 상태에서 보험 접수해달라고, 타이어가 없으니까 운행이 안 되니까 보험 접수해달라고, 이거는 빡빡 우기셔야 돼요. 에이씨, 빡빡 우기는 거 가지고 나한테 얘기해? 이렇게 할 수 있죠? 빡빡 우기는 거? 자, 그럼 보험회사 대인합의할 때 제가 빡빡 우기세요. 결론은 빡빡 우기세요. 그런 영상도 있죠? 결론은 빡빡 우기세요 했는데 제가 빡빡 우기라고 빡빡 우겨가지고 돈 받아서 안 받았어? 빡빡 우기세요. 왜? 저는요, 자차 처리하기도 싫고요. 자차 처리 안 할 거고요. 자차 보험이 실제 없은 경우도 있고, 저는 국가배상 책임 청구하기 싫고요. 저는 법원에 가서 그런 거 하기 싫어요. 다 싫어요. 저는 그냥 무조건 보험 접수해주세요. 그리고 나 몸도 아파요. 마지막 핵심이 그거였어. 몸도 아파요. 네. 몸 아프다고 뭐 병원 다니고 사기치라는 얘기 아니에요. 몸도 아프다 하면 우리 공무원 선생님들이 아, 얘 몸도 다쳤구나. 네, 빨리 보험 처리해서 보험 담당자를 배정을 해줘야겠다. 담당자 배정하는데 들어가는 소요시간 7일에서 보통 30일 가까이 걸려요. 되게 길어요. 되게 긴 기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운행이 불가능한 차는 타이어라도 하나 갈아놓고 운행하시라고 한 거고, 그렇게 돼서 담당자가 배정이 되시면 보통 일반적으로 삼성화재가 제일 많죠. 지역보험은 삼성화재 제일 많이 들어갔으니까 삼성화재 보험 담당자가 배정이 되시면 담당자가 얘기합니다. 네, 차량 과실이 잡힙니다. 과실이 잡힙니다. 얘기하시면 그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무슨 과실이냐. 내가 지금 아직 과실이 안 잡히고 그냥 수리하세요 하면 그냥 thank you. 뭐 과실이 잡힙니다 하시면, 아, 내가 몸도 아파서 지금 병원도 가야 되는데 뭐 병원 안 가겠다. 그냥 다 해달라. 그럼 거기서 일단 1차 콜 하는 사람 있고, 아니 몸도 아픈데 그럼 내가 차량을 1급 공업사에서 수리하겠다. 사업사 안 들어가고, 그러면은 공임에서 좀 할인이 되니까 거기서 2차 합의하는 사람이 있고. 자, 차량 수리비가 진짜 비싸. 차 수리비만 해도 막 3천만 원이야. <laughs> 협의가 안 될 수 있어. 그럼 대인도 안 하고 렌트까지 안 타겠다. 수리만 해달라. 여기서 합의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해서 보험사랑 합의하면은 조건부 합의가 되기 때문에 탄력 있게 과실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정말 잘 모르고 궁금하시면 요거까지 해보다가 안 되시면 그때 저한테 연락하세요. 그럼 제가 담당자 다른 법이라든 개인적으로 상대편이랑 합의하는 걸로 따로 알려줄 테니까. 자, 여기까지가 이제 도로에 대한 영조물, 싱크홀, 포트홀에 대한 배상책임에 대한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박상무였습니다.